안녕하세요, 하라브입니다. 오늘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대로 따라만 하면 되는 피파 십구 한글 패치 강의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시작하기 전에 꼭 체크하고 넘어가야 할 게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피파 십구는 무조건 정품이어야 하고, 두 번째, 네이버에서 알에프에이라는 카페 가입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정품이 아니면 열심히 설치해도 한글이 나오지 않고 카페 가입을 안 하시면 패치 자료를 얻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미리 말씀드리지만 카페에서 나온 자료를 무단으로 배포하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영상 다 보시고 밑에 댓글로 죄송한데 제가 이러이러해서 그런데 제 메일로 패치 파일 하나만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이런 댓글들은 죄송하지만 정중하게 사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피파 십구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설치는 될 수 있으면 C드라이브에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D드라이브나 다른 드라이브에 설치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나중에 다른 패치를 할 때나 경로를 찾을 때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설치 시작해 보겠습니다. 동의 눌러주시고 설치가 다 됐으면 그 다음에는 네이버에서 R.F.A 카페로 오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카페는 출석 십 회, 그리고 가입일 기준 일주일 후, 즉 팔 일째 되는 날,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세미프로로 자동 등업이 되고 그 후에 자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출석은 삼십 분마다 일 회씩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우선 한글 패치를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파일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프로스티 모드 매니저 버전 천오십삼 파일, 그리고 두 번째는 프로스티 에디터 인증키 파일, 마지막으로 한글 패치 영 점 구 버전입니다. 우선 왼쪽 항목들 중에 피파 자료실이라는 항목을 클릭해주고 피파 십구 자료실이라는 항목도 클릭을 해줍니다. 첫 번째 파일인 프로스티 모드 매니저 버전 천오십삼 파일은 밑에 검색어에 영어로 프로스티 모드 매니저라고 치고 검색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네이마르 주니어님이 올리신 버전 천오십삼 파일을 눌러줍니다. 그럼 우측 상단에 첨부 파일이라고 보이는데 이걸 클릭을 하셔서 내 피씨에 저장을 눌러줍니다. 두 번째 파일 프로스티 에디터 인증키 파일은 검색어에 인증 띄우고 키라고 치고 검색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콩차오님이 올리신 이 글을 클릭해주고 마찬가지로 첨부 파일을 눌러주고 내 피씨에 저장을 눌러줍니다. 마지막 파일인 한글 패치 영 점 구는 왼쪽 메뉴에 한글 패치 자료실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맨 위에 피파 십구 R.F.A 한글 패치 영 점 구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 사진 밑에 영어로 다운로드라고 클릭할 수 있는 글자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새로운 창이 하나 뜨고 가운데에 다운로드라고 클릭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새로운 창이 하나 더 뜨고 여기 밑에 또 다운로드라고 글자가 있는데 이걸 눌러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폴더 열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받은 파일들이 보이는데 이 파일을 우클릭하셔서 이걸 클릭을 해줍니다. 풀고 나면 파일이 이렇게 하나 생성이 되는데 이걸 더블 클릭하시고 여기 가운데쯤에 실행 파일이 하나 보입니다. 이걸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해줍니다. 혹시나 이런 창이 뜨면 추가 정보를 누르고 밑에 실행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New 버튼을 눌러줍니다. C 드라이브를 들어가서 이걸 눌러주시고 중간쯤에 Origin Games를 눌러주시고 피파 십구를 눌러주고 그리고 이 피파 십구 실행 파일을 누르고 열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실행 파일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걸 한번 클릭을 해주시고 좌측 하단에 Remember Choice를 눌러주시고 Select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인증키를 입력하라고 창이 뜨는데 우리가 아까 받아준 그 인증키를 복사해서 여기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인증키는 아까 이 다운로드한 파일 들어가서 이 텍스트 파일을 더블 클릭해 주시고 아무데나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A를 눌러주시고 컨트롤 C를 눌러줍니다. 그럼 복사가 완료됐고 이 인증키 입력하는 창에다가 컨트롤 V를 눌러서 다 복사해 주시고 밑에 Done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좌측 하단에 보시면 Import Mod라고 있는데 이걸 눌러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아까 받았던 한글패치 다운로드로 가서 이 가운데에 있는 우리가 받았던 한글패치 영 점 구 버전을 눌러주고 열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현재 창이 뜨는데 괜찮습니다. 이거 그냥 오케이 눌러서 무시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 코리아 패치라는 글자 밑에 이 파일을 더블 클릭을 하셔서 여기 부분이 체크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바로 Launch를 눌러서 실행을 하면 됩니다. 뭐 이렇게 영어가 쭉 나오고 밑에 오케이라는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 게임이 한글 패치가 적용돼서 바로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한국 국기에 밑에 한국어라고 제대로 표시가 나오면은 정상적으로 패치가 완료된 것입니다. 패치 적용하고 게임하실 때는 항상 이 모드 매니저를 키시고 Launch를 눌러서 게임을 실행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플스 피파 십구는 이 패치가 적용이 안됩니다. 오로지 피파 십구 피씨 버전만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피파 십구 한글 패치 강의 영상이었고, 그러면 저는 다음 강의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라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